세법. 세법은 뭐 하는 과목이죠? 세법. 세금을 징수하는 법이라는 거죠. 세법이 뭘까요? 세금이 뭘까요? 세금. 세금이 뭘까요? 우리 학창시절 한번 생각해봐요. 학창시절에 어때요? 어떤 불량한 학생들이 선량한 학생들한테 어때요? 삥을 뜯는다고 얘기하죠. 가까이 가서 너 얼마 내놔! 이렇게 삥을 뜯는다는 거죠. 세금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국가가 합법적으로 삥을 뜯는 거예요. 합법적으로. 합법적으로 삥을 뜯으려면 어때요? 그 내용이 법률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 법률은 누가 만든다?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이 만드는 거고, 국회의원은 누가 뽑았어요? 국민이 뽑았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국민이 뽑은 국회의원이 국민의 의견을 대신해서 법률을 만들고 이 법률을 기준으로 우리가 합법적으로 세금을 뜯는다는 거죠. 근데 세금을 징수할 때 또는 우리 학교 다닐 때 불량 학생들이 선량하고 힘이 약한 친구들한테 돈을 뜯을 때, 삥을 뜯을 때도 어때요? 그들 나름대로 기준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기준? 제가 학교 다닐 때는 나이키나 아디다스, 지금도 좋은 브랜드죠. 이런 고가의 신발을 신거나 이런 학생들 어때요? 명품 가방을 가고 있다는 이런 친구들은 집이 좀 부유하다는 거죠. 그럼 그런 친구들한테 가서 돈 내놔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즉 불량 학생들도 학생들한테 삥을 뜯을 때도 나름대로의 기준이 있다는 거죠. 하지만 그 기준은 뭐예요? 법으로 정해진 게 아니기 때문에 불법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학생들은 나쁜 학생들이죠. 하지만 어때요? 세금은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이 국회에서 세법이라는 법률을 만들어서 이 법을 근거로 걷기 때문에 합법적인 거죠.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우리가 그럼 어떤 게 과연 합법적이냐 이거죠. 즉 불량 학생들이 연약한 힘이 약한 학생들한테 삥을 뜯을 때도 어때요? 명품 가방을 맸다든지 어떤 자기만의 기준이 있다는 거죠. 기준. 돈이 많아 보이는 사람한테 삥을 뜯는 거지. 저 학창 시절에 저처럼 어렵고 막 구질구질하게 다니는 저는 그랬거든요. 저한테는 돈을 아무도 뜯지 않았어요. 왜? 저한테 뜯어봤자 돈이 안 나오기 때문이죠. 국가도 똑같다는 거예요. 국가도 합법적으로 세금을 징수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 세금을 어떤 기준이라는 게 분명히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기준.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기준. 어떤 기준으로 세금을 거둘 것인가 라는 게 필요하죠. 이걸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우리는 과세 대상이라고 해요. 즉, 어떤 기준으로 세금을 걷긴 걷어야 돼요. 불량 학생들이 삥을 뜯는 것처럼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그 기준을 뭐라 그런다고? 기준을? 기준을 뭐라 그래요? 과세 대상이라고 한다는 거죠.